미니언은 번개로 쳐야지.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두시고. 반갑습니다. 유튜브 PongTV 하창봉입니다. 오늘은 어, 클래시로얄 리그 이 대이 갸꿀 보상 도전 어, 전 시즌 ultimate 클레, 어, 챔피언 클레논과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할게요. 어, 일명 전 시즌 ultimate 챔피언에게 버스 받기 맞습니까? <laughs> 맞아.
네, 맞습니다.
후파장 맞아? <laughs> 일단 바로 접속 한번 해볼게요. 이게 시즌 보상이 워낙 좋아서 어, 무조건 성공을 해야 되는데, 오늘 일단 제가 준비한 덱은 고블린통이에요. 그냥 이제 뭐 토네이도 들어간 고블린통이고, 그 다음에 이제 팀원은 요 광부, 로켓, 독 들어가는 그 랭커 덱 있잖아. 일명 광블린통 덱. 두 명 합쳐서 광블린통 덱. 바로 한번 해볼게요. 팀원 카드를 왜 봐요? 팀원 카드 내가 머릿속에 다 암기하고 있는데 그 정도는 당연히 암기해야 되는 부분 아니에요 지금?
오, 근데 해?
지금 난 무슨 카드인지 다 알지. 그 정도는 기본이죠.
아니, 저도, 저도 안 그랬어요.
무슨 팀원 카드를 봅니까? 부끄럽게. 그 정도는 암기를 해야죠. 암기.
그거 보고 하면은 십오 승 해도 노잼 아니에요?
바둑판이라 생각해야지. 바둑판이라. 에? 클래시 로얄은 바둑판이라 생각하세요.
오, 아,
한번 더 들어갑니다. 그렇지. 개꿀. 보비보비 나이스. 아, 보비보비가 안 들어갔네.
예전, 한번 도박 한번 해야 되겠다.
광부 나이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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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부! 어쩔 수 없다. 번개? 아이, 뭐, 뭐, 어떡할래? 니가 독 날릴래?
번개, 번개, 번개!
오케이, 오케이, 번개.
좀 써주는 게 유리.
막아봐봐, 옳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천천히 해야, 천천히.
죽었어.
오케이. 아프다. 괜찮아. 살짝 데미지 들어온 건 나쁘지 않아. 어, 뭐, 어디 가노? Princess 뭐, 뭐 하는데?
어이, 어이.
어, 나이스. 저 아프냐, 저거? 견딜만 하지. 가자.
이거 호그 들어올라고 방어포.
어.
근데 저희 감전이 없어서 이거 미니언 패거리 같은 건, 아니, 있구나.
괜찮아, 괜찮아. 형이 princess가 있잖아. 어, 근데 상대방 대 빡세다, 야. Nice! Ice Spirit 좋고. 자, 통나무 빠졌거든.
수비 있어요.
야, 상대방, 뭐야?
골렘?
골렘도 있네?
골렘 호그 바뀌었고.
저 박, 어.
상대 너무 건방진 게
형, 대포 카드 보이면 바로 번개 쓴다. 수비형으로. 어, 이거 지금 써, 써야겠다. 어, 아.
그냥 로켓 때릴 것 같아.
어, 로켓, 오케이, 오케이.
로켓 안 때려서
괜찮아.
하나도 한 번 더 때려. 저 도끼면 때려요.
어, 도깨비 무시해. 형, 토네이도 있다. 걱정하지 마.
네.
그렇지.
도끼 어마무시하고.
와, 진짜 개극혐이다. 진짜 토네이도 개극혐이다. 야, 왼쪽에, 왼쪽에, 왼쪽에 심하이 진짜 이거. 왼쪽에.
어우.
독 깔아주고, 나이스. 어, 독 깔아주고.
형, 발키리, 발키리, 발키리.
어, 돌, 독 깔아주고. 한 번 더. 상대방 이제 급해, 급해, 급해. 나이스, 번개. 로켓은.
로켓.
나이스. 와, 이 덱, 야, 이 덱 졸라 좋은데? 아, 이 덱이 지금 조합이 너무 좋다. 고블, 고블린통 쓰니까 고블린통 쓴, 준다, 야, 씨.
아, 고블린 두. 이번에 선택 고블린 안 잡히셨네요.
응, 없어. 나이스. 나쁘지 않아. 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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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예?
Nice, 나쁘지 않아.
상대 저거, 그, 고블린 통인 것 같아.
고블린통이면 개꿀이지.
저거 인타 때려.
나쁘지 않지. 그렇지. 한 번 더 날라가 볼게. 어? 통나무가 없네? 서로 밀어, 어, <laughs> 서로, 서로 미뤘네, 저거.
엥? 서로 지금, 네 가지.
어, 서로 밀었어. 그렇지, 번개. 아, 너라라라라라라! 그래, 나쁘지 않았어. 정확하게 도끼면에 우리가 십이 코스트 썼어, 십이 코스트.
어?
조졌다, 씨.
이거. 아니요, 막았어요.
아프, 어, 야, 킹타워 깬 거 나이스. 야, 막았는데 이거 막은 게 아닌데.
근데 상대 코스트 무리해가지고, 이거, 이번 공격이 되게 아파요.
어차피 그래도 괜찮아.
또 로켓 한 방 더. 이 독을 아껴야 돼요. 독을 이제 무덤 막을 때 써서
어, 니가 독 아끼고 다른 다른 스펠 써. 다른 스펠.
로켓과 통나무를 써요. 이거 한번 앞을 찔러놓는 거.
야, 야, 야.
죄송합니다.
상대방 웃잖아, 기분 나쁘게. 이거 막아야 돼. 나 열받았어 지금. 독 아직 아껴놨지?
네, 독 아꼈어요.
오케이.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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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한? 니 계속 약간 형, 야, 엿먹이려고 하는 것 같은데?
아.
아니지?
아니, 아니.
엿먹이려고 하는, 나 번개 쓴다, 이거.
야. 전 절대 그런 마음이 없습니다.
야, 니 뭐야? 너, 니,
<laughs>
니 얼범 어디 보내?
아이, 저,
확실해? 그거 맞아, 지금 니가 하는 거?
아이, 맞습니다. 오케이, 발키리 좋고. 이거는 살려줄까요?
너라라라라! 또 쌍토리도 들어갔잖아. 조졌다.
설마 저 죽겠네요. 네? 와. 어?
요거 봐라. 요거 봐라.
토네이도, 토네이도, 토네이도.
너 토네이도 있지?
저 호그 들어올 거예요, 호그.
너 토네이도 있지? 그렇지, 그렇지. 그거지, 그렇지. 그거지. 야, 잠시만. 야, 저, 야, 씨! 아! 삼승 남았다. 집중하자.
형, 이거 성공 못하면 한 번 더 해야 돼요?
그러니까 집중해. 형 지금 연장 업, 연장 업무 중이잖아. 연장 업무 지금.
<laughs>
오늘 원래 휴방 날이라고. 로켓. 어, 독 나이스.
로켓이 못했어요. 근데 용광로를 되게 많이 써. 저거 이거, 이거 이렇게 끄면 좋아요.
어, 니가 끌어.
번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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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개.
어, 형 번개 때릴게. 니가 끌어.
그냥 개인이죠. 유전돌이의 로고인 거 보니까 페카 같네요.
페카 좋지. 헤카 좋지.
요즘엔 배틀레이.
섹시하지. 그렇죠. 뭐야? 상대방 뭐냐?
대기. 따로 안 막아도 알아서 막겠죠.
로, 오케이, 나이스. 상대방 그거다. 오케이, 발키리.
살리고. 아, 상대방 설마 없냐? 상대방 없는 것 같은데 들어가자 이거. 어야, 상대방 없다 없다 없다. 상대방 없다. 통나무 없는 것 같다. 개꿀이다 이거. 이거는 드리블로 끝장내야 돼.
이건, 이 판은 순수하게 이겼어요.
이번 판은 완벽한 쇼리다.
예전에 또 이거를 안 맞아가지고.
그렇지. 오케이. 와, 발키리가 깡패야 역시. 발키리가 진짜 개깡패요.
일본
와, 저 개꿀이다. 독 개꿀.
독을 예측해서 가는 거는 진짜 빡세고.
독 개꿀. 페카 개꿀.
키본이
하하, 저 무시하, 저 무시하자. 아, 저 내가 깰게.
저도 공개 써야 돼요, 이거.
어, 개꿀.
코너,
앙, 개꿀띠. 들어간다. 중앙 발키리 준비. 고고고고고고고고. 그렇지, 그렇지. 좋아. 나쁘지 않았어. Nice. Free deal nice. 그렇지. 이거지. 이 정도 덱 상성이면은 상대방 하기 싫어야 돼. <laughs> 상대방 적 실화냐?
아,
어?
설마 저는
바바리안 집 실화야? 어?
우리
미니언은 번개로 쳐야 개꿀맛이야. 이렇게.
어, 잔나버지 좋은데요?
나이스. 집중해, 집중해. 이제 다 왔다. 제발 로얄 고스트랑, 제발 로얄 고스트랑, 제발 로얄 고스트랑. 아, 로얄 고스트랑 매직 아처가 나왔어야 되는데 아깝다.
그래도 골드 좋죠? 선방 필수.
어, 선빵 들어가자. 이거 하고 킹 내가 깨운다. 나이스.
해독인데 올 때까지 독 살아있겠죠?
계산한 척 하지마. 계산한 거 아니잖아.
헤헤. 아니죠. 계산이죠. 이 정도면은.
거의 알파고급인데. 아, 조용히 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로켓 쏘지 마. 막아, 막아. 발키리, 발키리, 발키리! 아, 옳지, 옳지, 옳지. 그렇지.
에헤. 아. 이거는 뇌절
그렇지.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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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번개 한번 써주시죠.
어, 번개 쓴다, 형. 빵! 어, 저 녀석들 봐라. 저 녀석들.
아, 이거 발키리 계산한 거예요. 예측한 거예요.
확실해? 반대쪽으로 가자. 이거 반대쪽으로 가야 된다. 반대쪽으로.
저 클리어했어요. 오, 발키리 살았어.
나이스. 아, 좋아. 아, 좋아. 좋아.
아이고.
아, 좋아. 야, 근데 이거는 별로 안 좋다.
이거 조금 많이.
이거 약간 느낌이 별로 심상치 않다, 야.
오?
부비부비. 아, 안 들어갔다.
아.
큰일 났다, 이거. 이게 별로 심상치 않다, 느낌이. 어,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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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니 알아서 하고.
오케이, 이거 막았어요.
음, 이거는 막, 당연히 막지. 못 막을 리가 없지. 못 막을 리가 없지.
수비가 너무 탄탄해요.
간다이! 간다이! 독! 아, 독. 저기, 나온다고. 그렇지.
이런 거 근데 너무.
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그래!
발키리 무빙은 뭐예요?
그렇지! 이거 조, 이거 조심해. 이거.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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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토닉 왜 있어?
어찌 로켓도 있었네?
점프지. 토닉 되게 좋아.
아, 어, 상대방 흥분했다. 상대방 흥분했다. 집중, 어, 공격 들어가자.
근데 독하다.
상대방 흥분했다. 어, 상대방 흥분했다. 들어가자.
상대 모든 스킬을 싫어하고.
상대방 흥분했다. 나이스.
아, 형 안 떴어요.
야, 한 판 남았다. 집중해. 집중해.
네.
한 판 남았다.
스펠 쓸 때 말 잘해주세요.
이십이만 골드 한 판 남았다. 이십이만 골드 한 판 남았다. 집중해.
항공아 힘내라 하움.
할 수 있다.
아, 갈증에 소금물장 열 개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형 이제 별풍선 리액션 하면 안 돼요?
뭐라고?
집중이 안 돼. <laughs> 아니, 잠깐만.
집중해, 집중. 자, 들어가자.
이거는 했어요?
로켓! 타이밍 좋게 기가 막히게 한번 날려봐봐봐. 그렇지. 그런 식으로. 그렇지. 그거지. 어, 상, 나이스. 나이스.
해벌레 위로 어그로 끌. 오케이, 광고
어, 야, 뭐야. 그렇지. 깨우지. 이거를 깨워야지. 이거는 깨워야지.
이건 이겼네.
아, 이거는 공짜스 꽁승인데, 이거? 들어가자. 이거 상대방, 이거 상성 개 좋다, 이거. 상성 나이스 샷이다, 이거.
이거 공짜다, 공짜.
보통 대포 있는 애들이 트롤이에요.
어. 이거는 공짜다, 공짜.
대포에 있는 애.
공짜다, 공짜.
이거 한번 들어가 봐.
어, 들어가도 돼. 마음껏 들어가. 마지막 판은 공짜야, 이거. 상성이 너무 좋아.
형 저거 얼법 주고 이거, 아, 이미 끌렸다.
어, 예, 공짜가 아니다. 번개, 일단 번개 쓴다. 그렇지! 안 통하지! 토네이도 실화야. 막판 갸수작 부리지 마, 너. 집중해. 수작 부리지 마.
트롤이야, 저희가 죽이는
독 나쁘지 않고.
벌룬이라서 언제 언제 터질지 몰라요.
어쭈, 상대방 봐라. 약간 꼼수 부리네. 잘하는 척하네. 어, 상대방 잘한다, 근데. 생각보다 잘한다. 들어가 보고. 그렇지, 상대방, 그렇지, 감전이라고. 상대방 지금 그게 없다고.
보통 이제이에서는 통나무 들 생각을 많이 안 했거든요.
그렇지. 이거지. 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오케이, 이거 이기고 불고기 버거 먹으러 갑니다.
뭐, 불고기 버거를 먹으러 간다고?
아, 너무 똥 싼 거 아니야?
집중해, 집중. 설마, 설마, 이거를 설마. 하잇!
에이, 설마. 타이밍이 또. 저도 빨리 이겨라.
나이스 샷! 깨주고. 상대방 급하다. 어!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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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야 돼, 막아, 막아, 안 돼, 안 돼, 안 돼. 오, 그렇지, 그렇지. 어, 뭐야, 놀라지, 깜짝 놀랐잖아.
오,
어, 상대방 로켓 있는 거 아니겠지?
집에서 깔끔하게 보여주는
자, 요렇게 해서 힘겹게 성공했습니다. 형이 저기 오늘 고생했으니까 뭐냐, 저기 기프트 카드 어, 형 메일로 좀 보내놔, 알겠지?
형이, 네. 네?
아, 형이 기프트 카드 보내줄게. 고생했다.
오, 진짜요?
어, 진짜 보내줄게. 고생했어.
형, 형, 근데 형 이메일
어, 고생했어. 끊는다. 헛소리 바로 차단하고 어, 상자깡 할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이십이만 골드 일단 받아주고요. 아, 까보겠습니다. 골드 매니언. 아, 아까 전설이 지금 마음에 드는 전설이 안 나와가지고 이번에는 와, 이렇게 되면은 전설은 완전 망나니처럼 나와버렸고, 어, 레벨업을, 레벨업은 다음 클래시로얄 컨텐츠에서 한번 기가 막히게, 어, 약간 허세 부리는 돈 낭비 충동 구매 컨텐츠 한번 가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어, 이 대이 클래시로얄 요 도전은 여기서 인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뵐 수 있도록 할게요. 오늘 봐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 인사드리겠습니다. 빠빠롱.